네잎클로버에서 첫 번째 공연을 맡은 강민구입니다. 이번 은행강도가 들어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의 연출을 맡았고요. 공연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다음 연출이 와서 공연이 바뀌기 때문에 그때는 배우분들이 인사할 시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배우분들 인사 간단하게 하고 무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들 나와주세요. 자신이 맡은 역할하고 이름 한마디씩 해주세요.
은행원 역할을 맡은 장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점장 손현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은행강도 역할을 맡은 김우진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공연 재밌게 봐주세요.
<laughs> 뭐지? 왜 소리가 안 나? 소리가 나야 되는데.
그런다고 부러지겠냐? 왜? 아주 그냥 주먹으로 내리쳐보지 그래? 어? 이게 미쳤나? 반항하는 거야 지금?
아니! 먼저 주먹으로 초벌하신 건 점장님이신데요.
너는 왜 이렇게 융통성이 없냐? 사람 말 곧이곧대로 듣는 버릇 좀 고치라고 내가 몇 번을 말했어! 어? 이건 착한 거야 어디가 모자란 거야?
죄송합니다. 근데 이것 좀 보십시오. 아무리 눌러도 작동이 안 됩니다.
나봐. 이거 아무래도 스피커가 고장난 것 같은데?
그러면 어떡하죠? 고객님 오시면 호출할 때 벨을 눌러야 하는데.
아! 그래! 좋은 생각이 났어. 너가 해보는 게 어때?
제가요?
그렇지! 너가 입으로 소리를 내는 거지.
점장님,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장난하시는 거죠?
그래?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오늘은 은행 문 닫고 버튼 고쳐질 때까지 은행 나오지 마.
나오지 말라고요? 그럼 제 월급은요?
야, 당연히 없지. 은행 문을 닫는데 내가 돈을 왜 주냐? 아무튼 난 어디 갔다 올 테니까 은행 잘 보고 있어.
아니. 띵동!
왜? 하려고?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셔터 내리고 업체 불러.
띵동!
세상에 안 하는 건 있어도 못하는 건 없는 거야. 알겠어?
네, 명심하겠습니다.
그래, 알았으면 됐다. 아무튼 난 어디 갔다 올 테니까 은행 잘 보고 있어.
그런데 갑자기 어디 가시는데요?
아, 예. 우리 딸 미나가 자전거를 타다가 사고가 났나 봐. 지금 병원이라는데 상태만 보고 오려고.
네? 미나 씨가요? 많이 안 다쳤대요?
너가 걱정할 정도는 아니야. 우리 미나 걱정하지 말고 은행 걱정해. 남은 동안 사고나 치지 말고. 알겠어?
네, 알겠습니다.
올해는 안 걸릴 거야. 나도 너 여기 은행에 혼자 있는 게 불안해 죽겠거든.
제가 그 정도인가요?
어, 진짜로 아니거든. 아무튼 나갈 테니까 그런 줄 알아.
네, 맡겨만 주세요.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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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17번 고객님 1번 창구로 오십시오.
네, 17번입니다. 혹시 북조선 억양이라도 상관없습니까? 아무튼 내래 돈이 급해서 그런데 대출할 수 있을까 해서 왔습니다.
아, 대출 상품 말씀이세요? 혹시 희망 대출금이 어떻게 되세요?
남조선 돈으로 5만 원이면 되겠습니다.
5만 원이요? 죄송합니다, 고객님. 저희 은행에는 5만 원 대출 상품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뭐이가? 남조선에서 5만 원은 돈도 아닙니까? 이거 없으면 내 오늘도 굶어야 됩니다. 대가족이 대가족이 붙어서 내 완전 쓰러질 것 같단 말이다. 바람이 불면 내 돈 줄 때까지 여기서 한 발자국도 아예 움직일 테니 그런지 알아.
아니, 저기요! 저기요, 고객님! 아, 왜 저래. 띵동. 18번 고객님 1번 창구로 오십시오. 띵동. 18번 고객님 1번 창구로 오십시오. 이런 18! 번 고객님 1번 창구로 오십시오.
18번! 없으면 제가 할게요. 제 이름은 나태연. 로또에 당첨됐죠. 어차피 은행이라는 게 저같이 돈 많은 사람을 위한 거 아니겠어요?
18번 고객님 맞으세요?
아, 18번! 어디 보자. 아, 18번! 여기 있네.
네, 18번 맞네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돈 좀 보낼라는데 송금 되죠?
네, 당연히 가능합니다. 보내실 계좌와 비밀번호 네 자리를 입력해주세요.
봉주희 또 알바 잘렸다 그러고. 그러게 잘 나갈 때 돈 좀 모아두지. 아, 이렇게 쫄딱 망해서 나한테까지 돈을 빌려. 진짜 나 없었으면 너 어쩔 뻔했냐고.
네, 송금 완료되었습니다. 봉주희 씨의 계좌로 잘 보내졌습니다.
네, 감사.
꼼짝마! 나 은행 강도야. 돈 가져와!
네, 여기요. 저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더 빨랐습니다. 이거면 앞으로 1년은 문제 없겠습니다.
거기 너 돈 가져와!
네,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저희 라마은행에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선 번호표를 뽑으신 후 저기 자리에서 대기해 주시면 제가 금방 호출해 드리겠습니다.
번호표? 번호표는 어디 있는데?
아, 번호표는 저기 우편에서 뽑으실 수 있습니다. 띵동 19번 고객님 1번 창구로 오십시오.
아, 19번 접니다.
아, 예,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제가 보다시피 은행 강도인데요. 돈 좀 주시겠습니까?
아, 은행 강도시라고요, 고객님. <laughs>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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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오늘 은행 스피커가 고장나서 입으로 셔터 내려가는 소리를 내고 있는 거예요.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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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닥쳐! 보안 셔터가 내려갔다는 거 지금 경찰이 오고 있다는 거겠네? 그래 안 그래?
아, 아니에요. 보안 셔터만 내린 거예요.
그래? 좋았어. 그럼 지금부터 움직이지 마. 나 장난하는 거 아니야.
제발 살려주세요.
닥쳐! 징징 짜지 좀 말라고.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그럼 다치진 않을 거야. 그럼 이제 금고문 열어.
금고는 못 열어요. 점장님께서만 금고 비밀번호를 알고 계세요. 여기는 은행이라 자칫 잘못 만졌다가 뭐가 잘못될지도 모른다고요.
그럼 그 창구 속에 있는 돈이라도 다 넣어! 당장!
네.
이건 또 뭐야? 호랑이 굴에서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아니 이게 무슨 뜻이야? 이딴 게 대체 왜 있는 거야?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저한테 쓴 건데 생각나는 대로 막 쓴 거라 신경 쓰지 마세요.
쪽지의 내용이 가슴에 와닿는구만.
맞죠?
그래, 돈은 다 돌려줄게. 없던 일로 하자.
네, 진짜요?
미쳤냐? 당연히 아니지. 나도 그냥 생각나는 대로만 지껄여봤어. 너처럼. 왜 불만 있어?
아니요.
아니, 근데 진짜 무슨 뜻이야?
그러니까 그냥 제가 일이 힘들 때마다 보려고 쓴 거예요. 큰일 난 상황에 빠지더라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는 속담인데 제가 만약에 사고를 쳤을 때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잘 생각한다고 입사 초반에 쓴 쪽지예요. 임기응변이라고도 하죠.
그거 말 되네.
맞죠?
아, 이게 아니지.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큰일 난 상황에 부닥쳐 있지만 저희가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잘 생각한다면 분명 해결 방법이 나올 거란 소린 거죠.
그러니까 지금 나보고 은행 따위를 털지 마라 뭐 이런 건가?
맞아요. 그러니까 아저씨가 굳이 이럴 필요는 없지 않을까요? 은행강도 지시나 하는 한심한 방법 말고 분명 다른 방법이 있을 거예요.
너 지금 뭐라 그랬어?
한심하다고 해서 죄송해요.
아저씨? 아저씨? 아니 이렇게 젊은 20대 창창한 사람한테 아저씨라니! 여러분, 제가 아저씨 같아요?
네. 맞잖아요.
개빡치네!
죄송해요.
예를 들면?
네?
아니 예를 들면 뭐가 있냐고. 그 은행강도 말고 다른 방법이라는 거 말이야.
그거요? 혹시 사업을 해서 돈을 벌어볼 생각은 안 해봤어요? 고수익 알바 같은 거를 한다던가?
내 전과를 나열하면 이력서에 경력란이 모자랄 거야. 나 같은 걸 누가 뽑겠어? 너 같으면 뽑겠어?
에이, 그건 아무도 모르죠. 뭐 판사님께 하던 말빨로 면접을 쓸어버릴 수도 있는 거죠. 사람은 누구에게나 능력이 하나씩은 있다고요.
그렇게는 한 번도 생각 안 해봤는데.
돌이키기엔 늦지 않았어요. 혹시 성함이...
봉팔.
아, 봉팔 씨! 어떻게 20대 이름이 봉팔이에요? 어이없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고 나도 이제 바뀔 때가 온 것 같아.
맞죠?
평생을 도망자의 신분으로만 살 수는 없잖아?
그 말을 들으니 제가 더 기쁜데요.
당신을 인질로 삼아서 죄송합니다. 혹시 저희도 다시 시작해볼 수 있을까요? 그 정신.
네, 당연히 가능합니다. 제 이름은 소연이라고 합니다. 저희 은행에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어요. 혹시 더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그 혹시 CCTV 좀 지워주실 수 있나요? 나가야 되는데 얼굴이 다 찍혀버려서.
아, 강도인데 얼굴 노출되시면 안 되죠. 잠시만요. 다 되었는데 혹시 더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혹시 문도 좀 열어주실 수 있나요? 나가야 되는데 문이 잠겨있어서.
아, 빨리 나가셔야죠. 보안 패널의 비밀번호를 누르기만 하면 분명 문이 열릴 거예요. 비밀번호는 486.
486. 그럼 아니.
네, 안녕히 가세요. 아, 뭔지 모르겠지만 마음이 훈훈해졌어. 근데 왜 이렇게 마음이 찜찜하지? 뭔가 놓친 느낌인데? 아, 에라 모르겠다. 난 역시 최고의 직원이야.
그래, 아까 핸드폰에서 보안경 부르던데 그 뭐야? 경찰 안 왔어?
아, 그거 제가 잘못 누른 거예요. 죄송합니다.
아, 그게 말이 되나? 비켜봐. 야, 창고 카운터가 왜 비었어?
그러니까 제가 아까 가방에 옮겨놨어요.
가방? 아니 무슨 가방?
여기 책상 위에. 뭐야? 뭐야, 어디 갔어? 가방이 있었는데.
아, 내 돈 어디 갔냐고! 아, 다 필요 없고 CCTV 가방. 원래!
CCTV 지웠는데요.
뭐야? 이거 아주 뻔뻔한 년이네. 야, 됐고!
네?
손.
손이요?
아, 손 달라고! 경찰서 가서 얘기하자. 뭐 이딴 년이 다 있어.
정신 좀 바짝 차릴걸!
배우분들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무대를 화려하게 꾸며주신 까메오 두 분 있었죠. 까메오 두 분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